아, 왔다. 뭐하니?
Happy birthday to you.
뭐야 뭐야 뭐야.
지금 조용히 봐.
왜?
솔직히 보지 말고 보지.
와, 다빈이 뭐해?
다 이쪽 팔고.
그렇게 하는 거 배웠어? 그렇게. 우와, 오, 다리 벌리는 것까지?
이렇게 하는 거. 아, 뭐 근데 박다빈 해. 아니, 그거 말고. 아빠, 아빠 눈 가려야 돼. 이거 눈 가려야 돼. 아니, 앉아봐.
불 켜라. 됐어? 아빠 안 보여 앞에.
아니, 내가 잡고 있어. 걱정 마.
노래를 불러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어?
생일
아빠 여기 앉아야 돼, 주인공이라서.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다니가 읽어줘야지. 첫째 박다인.
다인이, 다인이가 아빠 사랑해요. 아빠 건강하세요. 아빠 많이 힘드시죠? 아빠 힘내요. 사랑해요. 박다인 올리.
우와.
이건 엄마가 썼어. 사랑하는 우리 신랑 사십 번째 생일을 누구보다 더 축하해요. 다인이, 다빈이, 준우랑 다섯 식구 앞으로 더 행복하게 잘 살자요. 당신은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우와.
다빈이의 선물 뭐예요? 준우도 오늘 이백 일 축하해야 될 자리예요.
박준우도
축하해. 박준우. 준우 잠깐만 여기 들고 있어. 준우, 준우 잡아봐, 다인아. 준우 오늘 이백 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엄마가 잡고 있어.
준우가 머리가 커가지고 안 돼.
우리 준우 오늘 축하합니다. 응? 우리 준우 축하합니다. 여기 뭐야? 아가? 아가? 다 했다. 다 했다.
아빠 케이크.